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십구 절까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네, 오늘 아침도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 주간 또 지켜주셨는데 한번 얼굴 이렇게 좀 돌아보시면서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예, 우리 김재하 권사님이 이 코로나라고 또 그 연락이 와서 못 나오셨습니다. 요즘 뭐 감기나 똑같은 거니까 기도해 주시고, 또 요즘 여러 가지 세파에 우리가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뭐 곳곳에 지진, 또 화재, 참 요즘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새벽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쩌면은 마지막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사인들이 아닌가 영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때 믿음 잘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꼭 보호하신다 하는 것 믿으시면 돼요. 오늘 십일 장의 말씀은 내용상 우리가 구별을 해보면 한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먼저 성전 측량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불신자에게 임할 하나님의 그 심판을 보여주고, 또 한 걸음 더 나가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측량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보호를 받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일 절과 이 절 말씀이고, 또 삼 절부터 십삼 절, 십사 절까지 보면은 두 증인의 예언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말세에 고통당할 성도들의 상황과 승리에 대한 메시지를 아울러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마지막 부분 십사 절부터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일곱째 나팔 재앙입니다. 이것은 장차 임할 하나님의 최후 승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앞에 우리가 이미 구 장부터 쭉 일곱째 나팔 재앙을 받고 어제 아침에 그 십 장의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를 보여주시고 나서 마지막 이 재앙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심판 때에 우리 주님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심판 때에 우리 주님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이 땅을 심판하실 때에 또 재림하실 때에 그 주님, 심판 때의 주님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시대적인 그런 사명과 또 영적인 그런 문제들을 앞에 놓고 기도하는 이런 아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늘의 영광과 보좌를 다 버리시고 죄 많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또 죽으십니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또 부활, 죽은 자 가운데서 나중에 삼 일 만에 부활하서 살아나십니다. 그래서 부활을 증거하시다가 사십 일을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나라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셔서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적인 교리예요. 그 가정이 우리가 이 사실에 대해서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어진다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정신 차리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실이 사실이라면. 이걸 우리가 적당하게 믿기 때문에 뭐 내가 필요할 때 예수님이지 또 지나가면 또 그만이고, 그런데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맡겨드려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 심판 때에 우리 주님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먼저 보면은 세상을 우리 주님이 다스린다고 그랬어요. 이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십칠 절에 보니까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시도다. 우리 주님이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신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은 그가 만왕의 왕이 되셔가지고 구속받은 성도들을 다 다스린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하셨을 때에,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억지로 그를 왕으로 삼아가지고 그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왕을 기다렸잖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 그럽니까? 정치적인 왕이 아니시기 때문에 보기 좋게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주님이 그걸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누가 왕이 되어달라고 해서 왕으로 오시는 이가 아니시고 구속받은 성도들을 다스리기 위해 가지고 왕으로 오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왕으로 오신다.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구속받은 사람들은 최고의 행복을 누리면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님이 진정으로 만왕의 왕이 되신다는 거죠. 영국의 와츠 목사님이 이 성경을 기억하면서, 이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쓴 성경이, 이 쓴 찬송가 가사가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해나 이 벌레 같은 나 위에 그 보혈 흘려주셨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그래서 우리가 이 구속받은 만왕의 왕 대신 나를 위해서 구속해 주신 진짜 만왕의 왕을 위해서 우리는 늘 의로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 주의 일 힘쓰리. 우리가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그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된다. 이 벌레 같은 나 위에 십자가 지시고 구속해 주신 만왕의 왕. 심판 때에 우리 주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은 다 사라지지만은 우리 주님이 나의 만왕의 왕이 되어 주신다. 예. 우리는 그 왕 밑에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거는 그냥 뭐 적당히 지나가는 일이 아니에요. 뭐 나를 잠깐 숨기기 위해서, 나의 어려움을 잠깐 피하기 위해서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이 삶이 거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께 모든 것 맡기고 기도하고 그분께 그냥 이야기하고 그냥 나누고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이 세상은 그냥 지나가게 돼 있어요. 환난이 와도 어떤 역경이 와도 지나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늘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느끼는 것이 그거예요. 우리 한국에 우리 선교를 돕고 있는 지부장 되는 우리 이홍근 장로님 그 가정이 있는데 참 저는 늘 고마워요. 얼마나 참 우리 교회를 위해서 중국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는지. 저하고 동갑내기고 그것도 와이프 전도사님이 제가 전도사 때에 고등학교 학생이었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세월을 흐르면서 도우면서 중국 직접 따라와서 서울 나가면 제가 동생 집도 있고 형님도 서울에 계시는데 항상 그 집에 우리가 거처하는 방을 주셔가지고 거기에 있으면서 중국 오고 가면서 공항에 새벽이 되든 밤이 되든 늘 픽업해 주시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정말 그 어렵고 힘든데도 많은 비즈니스를 하면서도 그냥 표시하지 않고 열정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장로님이 그 전도사님하고 지난번에 기도 제목을 놓고 자꾸 걱정을 해요. 두 남매가 있는데 큰딸은 결혼해가지고 지금 새크라멘토에 와서 두 아이 놓고 잘 살고 있고, 둘째가 아들인데 결혼했는데 몇 년 지났는데 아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그냥 같이 기도하고 분명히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주실 겁니다. 그 아들 이름이 현섭인데 뭐 어릴 적부터 제가 너무 잘 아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금년 안에 분명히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그래서 지난 오월 달에 그 집에 가서 묵으면서 이상한 꿈 같은 환상을 하나 봤는데 그걸 제가 지금까지 얘기 안 하다가 어저께, 그저, 어저께 그 전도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그 전날 나하고 통화를 했는데 내가 그 아주 현섭이한테 좋은 소식 없냐 그랬더니 없대. 그런데 어제 전화가 왔는데 목사님, 목사님 카톡으로 왔는데 우리 아들이 생겼는데 우리 아들이 생겼는데 내년 일월 달에 아들이 난대요. 우리 손자가 난대요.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그때 오월 달에 첫날 우리 김재하 권사님하고 나가서 첫날 저녁을 그 집에서 자는데 이상한 꿈과 같은 환상을 하나 봤는데 제가 큰 그 아주 눈이 동그란 아이를 하나 안고 초콜릿을 제가 그 아이에게 자꾸 줬어요. 참 이상하다. 아무한테 말 안 했어요. 어제 그 전화를 받고 제가 아 그럼 그렇지 그렇지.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 난 저는 그 후에 진짜로 믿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일이 참 묘해요. 참 우리 애간장도 태우게 만들고 어떤 데는 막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 만왕의 왕 되신 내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왕이 되시기 때문에 거기에 다 부탁하면 된다는 거예요. 주변의 모든 환경, 일어나는 일들, 근심, 걱정 우리가 다 맡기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평안이 올 수 있다. 기쁨이 올 수 있다.
재림 때에 만왕의 왕이 되신다. 그리고 재림 때에 성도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십팔 절에 보니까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뭐라 상 주시리니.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리니. 주님의 재림은 자기를 믿는 사람에게는 상을 주시는 목적이 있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재림하시면 믿는 자에게는 상 주시기 위해서 재림하신다. 이 부분도 우리가 기억해야 돼. 그래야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노라고 힘쓰고 애쓰며 여러모로 어려움 당한 자들에게 위로와 상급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 주님 위하여 기도하고 그 주님 때문에 내가 억울함 당하고 그 주님 때문에 눈물 흘리고 그 주님 때문에 내가 손해보고 물질 손해보고 건강 손해본 거 우리 주님이 다 상 주신다는 거예요. 다 상 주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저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에 그랬어요. 너희로 환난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아주시지만은 환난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신다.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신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반드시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그랬어요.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마지막 끝장, 맨 끝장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랬어요. 행한 대로. 그래서 상 주시는 게 성도들에게는 상 주시기 위해서 심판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열심히 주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섬겨서 우리 주님 앞에 설 때에 다 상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상은 우리 다 받지만은 어떤 상을 받는지 궁금해요. 궁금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돼. 상 주시는 우리 주님이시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려보면은 불신자들은 멸망시킨다는 거예요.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십팔 절에 역시 보면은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그렇습니다. 마귀의 역사는 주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만 크게 활동하시지 재림 후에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리고 마귀에게 속하였던 사람들도 벌을 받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바울은 역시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불신자들은 멸망시킨다고 그랬어요. 형벌로 이끈다고 그랬어요. 심판하신다고 그랬어요. 믿지 않는 자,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 아주 심각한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 보면 막 가슴이 막 꽉 여러분 답답하지 않습니까? 내 자녀 혹은 내 이웃, 내 사랑하는 친구, 내 가족이 예수 믿지 않는다고 하면 얼마나 심각한 문제예요, 이게. 불신자들은 멸망당한다. 믿지 않는 자들을 멸망시킨다. 주님의 재림은 믿는 자에게는 크게 기쁜 날이 되겠지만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매우 불행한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심판의 주님을 만나기 때문에. 심판의 주님, 만왕의 왕 되신 주님, 심판의 주님, 상을 주시는 주님, 이것, 이것을 오늘 주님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밝혀주신다는 거죠. 오늘 십팔 절 말씀에도 그러잖아요. 뭐라 그럽니까? 이방이 분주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들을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상 주시며, 땅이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이 모여가지고 분주하지만은 우리 주님의 목소리 한 번 발하시면 천하의 모든 것 다 망하게 해요. 칠십구 장 찬송가 가사에 보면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분주하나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 발하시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우리 주님 목소리 한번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다 망한다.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의 주로 재림하십니다. 그리하여 구속받은 사람을 다스리시고 성도들에게 상을 주시고 불신자들에게는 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재림이 임하기 전에 우리 모두는 상 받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임스 블랙 목사님이 천팔백 년도 초에 어느 날 저녁에 헌신예배 인도하러 갔다가 출석을 부르는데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이 이름을 부르는데도 나타나지, 이름을 부르는데도 대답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 순간에 그냥 딱 머릿속에 기억나는 것이, 와, 우리 하나님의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부르느냐 안 부르느냐, 내가 대답할 수 있느냐 대답할 수 없느냐, 이것이 너무 심각한 문제다. 그렇게 해서 제임스 블랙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영감으로 쓴 찬송이 오늘 백육십팔 장 찬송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삼 절 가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그때 잔치 참여하겠네. 여기 아주 중요한 얘기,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때 내가 그 잔치에 참여하겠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기록해서 꼭 불러주시도록, 또 그 불러주시는 이름에 내가 yes 하고 대답할 수 있도록. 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신 있죠? 예. 자신 있죠? 예. 우리는 정말 그런 기쁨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행한 대로 갚으신다고 하는 것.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잊어버리지 않게. 행한 대로, 행한 대로, 내가 행한 대로, 행한 대로. 이거는 누구한테도 말할 수 없는 거예요. 행한 대로, 내가 행한 대로 주님은 갚으신다. 이 믿음으로 사시다가 우리 주님 부르시면 언제든지 우리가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설 수 있도록. 정말 요즘 주변의 환경이 꼭 그렇게 맞는 것 같아요. 알래스카 같은 데는 뭐 일, 물이 일 미터, 바다가 빙하가 녹아가지고 일 미터 그냥 후짝 올라가 버리니까 한 마을이 물에 다 잠겼어요. 천 가구 정도 된대. 천 가구 좋은 집들이.
온 곳곳에 그리스 같은 데는 뭐 스물네 시간 안에 사십 군데가 막 불이 나고, 그 아테네 그 하, 유명한데 그 뭐 많은 유적들 있는데 막 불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카나다, 호주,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는 더 많은 불이 나고 있고 곳곳에 지금 지진이, 어제도 그러더라고요. 방송에서, 뉴스에서. 지진이 곧 올지 모르니까 비상연락망을 잘 취해두기 바랍니다. 뭐 어떻게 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거 다 주님의 계획입니다. 주님의 손에 달려있는 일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걱정하지 않는 것은 모든 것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다리면서, 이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면서 믿음 생활 똑바로 행하면 된다는 거예요. 알곡을 찾는 이때에 정말 알곡 신자로 우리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